안녕하십니까. 청송꿀사과 비봉농장입니다. 오늘은 비봉 3농장 예초작업을 나왔습니다. 이 3농장은 지난 산불로 40% 정도의 나무가 고사된 곳이기도 합니다. 불이 나고 나무를 베어내고 했지만은 과수원이 조금 일부 조금하게 이렇게 부분적으로 소실되다 보니까 사람 마음이 좀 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풀베기도 좀 늦어지고 방제 작업만 어쩔 수 없이 하고 있다 보니 이 잡초가 우거지면서 새들의 피해도, 새들이 사과를 쫓는 피해가 또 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랴부랴 예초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산불 났어도 일부는 탔지만 또 살아있는 어린 나무들이 있어서 이번 기회에 수형을 대대적으로 바꿀 생각입니다. 지금 요 보이시는 게 산불 피해에서 벗어난 나무입니다. 이게 4년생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가지가 옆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지금 기존의 지주시설을 설치하다 보니까 지금 4단 와이어만 설치되어 있는데요. 최소 5, 6단은 올려야 될 것 같고요. 요 수형이 양팔로 벌려져 있다고 해서 팔매트 수형입니다. 이 와이어와 와이어의 간격은 50cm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사과가 한 개 달렸지만은 이게 내년에 결과지입니다. 여기에 보이시면은 작은 꽃눈 보이시죠? 여기에 내년에 한 개를 달고 이 결과지에 또 한 개를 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 공간을 채우는 수형이 팔매트 수형인데요.
이 3농장은 3장 방추형이었습니다. 이렇게 큰 나무들 이렇게 있었는데요. 이제 살아있는 나무는 이렇게 수형을 양팔로 벌린 팔매트, 기존 지주시설을 그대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단지 와이어 간격만 맞춰서 추가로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살았는 거는 지금 이렇게 팔매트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풀을 베니까 깨끗하게 보기 좋습니다. 풀을 베지 않으면은 요 하단부에 새들이 쫓는데 새보다는 꽁입니다. 꽁. 하단부에 사과를 쫓는 거는 거의 90% 꽁입니다. 상단부는 까치 종류입니다. 산비둘기, 까치 이런 종류고요. 여기는 제가 보험 가입한 착과량보다 살아있는 나무가 착과량이 많아서 보험의 혜택을 전혀 못 받고 있는 밭입니다. 단 죽은 나무에 대해서는 나무값만 내년 2월 달에 지급해 준다고 하네요. 과실의 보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지급하는 보상도 사과나무에 대해서는 전혀 보상이 없는 상태입니다. 요 가수원 중간에 두 분이 누워 계신데요. 여기는 친구의 부모님입니다. 제가 예초 작업을 할 적마다 이렇게 남도 아니고 절친이기에 이렇게 봉은 건드리지 못하지만은 밑으로는 예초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불났던 이 나무에 잘라냈는데 여기에서 순이 나왔습니다. 순이 나와서 이걸 살려보려고 이렇게 올라온 것들은 쓰러지지 말라고 묶어 놨고요. 완전히 죽은 나무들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 순이 새로 심는, 살기만 하면은 새로 심는 것보다 한 2년 정도는 더 빠릅니다. 뿌리의 활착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단 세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 세력을 잡는데 조금은 힘이 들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노나무는 제가 산불로 죽었는 걸 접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접을 붙였는데 잘 살았어요. 제가 한번 그래도 이 대목을 살려보려고 혹시나 싶어서 붙였는데 접이 잘 됐습니다. <laughs> 이거는 잘 클 겁니다. 밭 주변은 아직까지 이렇게 액비통 뚜껑만 남아 있네요. 그리고 비어있는 나무들 밭 가오로 있고요. 아직 이거는 정리를 하려면은 올겨울이 되어야 뭐 깔끔하게 처리가 될 것 같습니다. 라카칠한 거 무조건 다 뱄습니다. 이렇게 여기 삼농장은 전체 면적이 한 2000평 됩니다. 2000평 되고요. 전부 부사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불났는데 일부가 탔는데요. 여기도 와이어 시술은 지금 다 해놨습니다. 8m로 하려고 지금 작업을 다 했고요. 이제 앞으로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이제 힘든 수형에서 편한 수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이 죽은 자리에 사과나무가 싱싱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또 날씨가 많이 후덥지근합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